있는데 그 모양은 굉장히 쓰기가 어려워요. 일단 그 사전적인 그 이제 활자체로 되어 있는 걸 가지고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지금도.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쓰여지죠. 그러고 나서 여기 7, 7자 들어가고 지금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전에 보면은 이게 그 활자에 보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 근데 보통 우리가 이걸 하나로 연결해서 안 섞여 같이 쓴다고요. 이렇게 안 쓰고. 제가 굳이 여기서 꼭 이거를 이렇게 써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변형된 형태가 나올 때 이제 좀 그 의문점을 이렇게 제시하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다음에 요것도 이제 자형이 바뀐다고 그랬죠. 아니, 호자도 앞에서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다뤄봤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쓰기 편한 쪽으로. 근데 보면은 잘 모르겠는데 하는 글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내가 모르는 이런 형태도 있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 중심 이렇게 잡아 놓으면은 중심 맞추기가 좋다고 그랬죠. 이렇게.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까지 똑같아요. 여기까지 똑같아요. 그런데 안에 부분을 조금 바꿀 거예요. 자, 이것도 어떻게 바꾸냐면 7자까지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여기 간격, 가로 간격만 비슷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이 부분을 어떤 형태가 있냐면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요. 중심 맞추니까 좋잖아요. 이렇게 딱 여기다 맞췄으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연습하실 때 항상 중심을 잡아놓고 쓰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니까 한 가지만 아는 것보다 다양하게 내가 아, 이런 형태도 있구나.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서 그래서 처음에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혼란이 없게. 그 다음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행서는 자, 이것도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내려갔고 이제 여기서부터 다 연결할 거예요. 획이고 맥락이고 획이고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서 나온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쓰여지는 호자 모양도 있습니다. 또 여기